오늘도 일단 운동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바람 부는 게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더워서 좋네. 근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헬스장 웬만하면 안 빠지고 꼬박꼬박 갔거든요. 그리고 해외에서도 근손실 날까봐 헬스장을 꼬박꼬박 다니려고 생각했는데 막상 유튜브를 찍으면서 헬스장까지 가려니까 오늘만 헬스장 빠질까? 아, 오늘만 헬스장 쉴까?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니까요. 이게 찍는 건 좋은데 찍고 나서 편집하고 자막 넣고 업로드하고 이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왜 유명한 유튜버들이 돈 벌면은 먼저 편집자 먼저 뽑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빡시네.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오늘 괜히 민소매 입고 나왔나. 또 터키 사내놈들이랑 운동기구 경쟁하면서 운동해야 되네. 오운완. 이것도 운동의 하나라는 건 저도 아는데 운동 끝나서까지 이 계단을 올라갈 때는 진짜 너무 싫어요. 너무 힘들어. 여기 또 왔어요. 일단 밥을 먹어야 되니까. 누가 오늘 날씨 시원하다 그랬어? 취소합니다. 역시 오후 되니까 날씨 너무 덥네요. 그림 보고 시켰는데 생각보다 엄청 매울 것 같은데 이거 새빨간데? 이게 보기와 다르게 엄청 빨간데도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근데 이 빨간 가루가 좀 짭조름해요. 약간 소금 간에 고춧가루 조금에 후추 간 살짝 한 것 같이. 순살치킨 프라이드로 된 거 위에 빨간 가루가 뿌려져서 나온 것 같아요.
너네가 여기 수문장이야? 아, 원래는 좀 오늘 깔끔하게 입고 약간 클래식하게 돌마바흐체 궁전이랑 톱카프 궁전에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기는 그 운영 시간이 오후 4시면 닫아가지고 제가 일어나서 헬스장 갔다가 오면은 이미 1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씻고 나가면은 문을 닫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쉽게도 못 가게 됐고, 거기 궁전들은 아마 토요일 주말에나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그리고 오늘은 뭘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인스타로 DM이 와가지고 21살 터키 여대생, 파릇파릇한 터키 여대생님이 저보고 그렇게 만나달라고. 제가 더 영광이죠. 그래서 지금 카디쿄이에 왔습니다. 근데 나이 차이가 10살 이상 차이 나는데 나 같은 아저씨가 그렇게 파릇파릇한 여대생을 만나도 되나 모르겠네. 양심에 찔리는 만남 이거 가져야 할까요? 아니 근데 카디쿄이 가는 길이 이렇게 이렇게 시골길 같았나? 나 잘 가고 있는 건가? 어쩐지 길이 너무 시골길 같다 했더니 제가 완전 거꾸로 가고 있었어요. 그 카디쿄이의 명물 황소동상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기로 했는데 저는 그 구글맵에서 그냥 카디쿄이라고 지명해 준 곳 거기로 일단 쭉 가다 보니까 완전 반대로 된 곳으로 간 거 있죠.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사과하고 일단 역에서 만나기로 하고 지금 역으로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 여자랑 처음 만날 때 이렇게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닌데, 21살의 터키 여대생을 이 30대 아재가 기다리게 하네. 이 지하철 가는 길이 무슨 경춘선길 ITX 그런데 걸어가는 것 같네. 이제야 겨우 역 도착했는데 어디 있을까? 두근거리네. 야, 여기도 개판이네. 야, 팔자 좋다. 여기 오는 저 소년가?
There are several restaurants.
Hi. Merhaba.
아, I'm sorry.
What?
I'm sorry.
That's okay.
카디쿄이 골목에 왔는데 저번에는 몰랐는데 여기 거리가 쫙 다 옷 파는 거리예요. 약간 옛날 이대 거리 온 것 같은 느낌. 지금 만나가지고 카페를 가기 위해 길을 가고 있는데 이 소녀가 아직 쇼핑이 끝나지 않았대요. 그래가지고 옷 조금만 더 보다 가자고 해가지고 지금 옷을 고르고 있어요. 결국 바지 두 개를 골라서 fitting room 가서 입어보겠대요. 갑자기 데이트가 아니고 쇼핑 도우미로 온 것 같은데? 오펠리아 때문에 내가 이런 여자 옷가게도 와보고 참 당황스러우면서도 신기한 경험을 해보네요. 아직도 쇼핑이 끝나지 않았어요. Do you like?
Yes.
But it looks big for you?
I don't understand. I think it's
I think people need to make XX small size for you.
yeah.
여기가 같은 카디쿄인데 저번에 카페 위주로 둘러봤으면 오늘은 쇼핑하는 골목 위주로 보는 것 같아요. 저번에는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네. Now you have one more bag.
Yes.
They are not heavy for you?
No, that's okay.
<laughs> Now shopping finish?
Yes.
Are you sure?
Yes. Now we are going cafe.
Okay. <laughs> I hope so. Cosmetic and two clothes?
Yes.
Only three?
Yes.
But the shopping bag looks too much.
Because too much cosmetic.
Too much cosmetic. 와서 물어보니까 20살이래요. 21살이 아니고 핑크핑크한 20살 터키 여대생과 저 핑크핑크한 카페 저번에 본데 저기를 가기로 했어요. What's your name the cafe?
Chocoport. Chocoport.
Wow. Wow. <laughs> Wow. Wow. It's just too pink. Okay. Let's 카페 들어왔는데요. 이게 남자는 감히 못 들어올 정도로 아주 lovely pink pink예요. 여기는 이 커플 연인들한테 인기 있을 것 같은 그런 카페예요.
갑자기 누구 생일이라고 지금 생일 노래를 틀어준 거예요. Do you also want pink teddy bear? You want?
Yes.
Okay. Maybe they are not using anymore. You want? Oh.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
Are you happy now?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for you? Okay, give me your phone. 역시 20살 파릇파릇한 여대생은 이런 핑크핑크한 카페가 그렇게 좋은가 봐요. 여기 오니까 아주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역시 핑크핑크한 카페라 그런지 약간 인스타 감성을 위해 이 메뉴를 시키면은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Yes, I love Oreo and chocolate so much.
You like sweet? Me too, but I try not to eat.
Oh, that's okay. You don't need. You can eat. Sometimes you can eat.
No, it's not okay. <laughs> 확실히 핑크핑크한 카페라 뭘 시켜도 데코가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내 모히또, 이게 오펠리아가 시킨 파르페? 스무디? So, I wanna ask you something. You have a boyfriend? No? Why not? When did you break up?
Maybe 3 days ago or 4,
3 days. Only 3?
3 or 4.
So you just broke up 3 days ago. You must be sad.
No.
But you look very happy.
Yes, I don't care. I have Korean boyfriend.
You had Korean boyfriend before. When?
May or April.
In May. You broke up with Korean boyfriend 1 month ago, and you <laughs> break up with Turkish boyfriend.
So crowded.
<laughs> Wow. How many boyfriend did you have?
Nine?
9. Oh my god.
You?
I think I have less than 9 in my life. I have less than 9. <laughs> I had less than 9 for more than 30 years, but you for 20 years you had more than me, more than mine. 이 친구 오펠리아는 vegetarian이래요. 채식주의자. 그래서 그런지 되게 말랐어요. You look too skinny. I think you need to eat more.
<laughs>
You need to eat more sweet. I can order extra for you.
I'm so full.
<laughs> 아, 역시 마른 사람은 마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거 한 잔 먹고 배부르대요. 못 먹겠대요, 더 이상. 지금 이쁜 카페 왔다고 셀카 찍는데, 역시 한국이나 터키나 여자들이 이뻐 보이려고 셀카 찍는 건 어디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I always, when I see, I always wanna buy. I can't stop.
You said today no more shopping,
But I can't stop.
but you wanna buy again. You wanna shopping again. You're addicted to shopping.
<laughs>
You like sexy style?
It's not sexy, it's cute.
So you prefer cute style than like sexy. I see.
Changing actually.
<laughs> You like every style. <laughs> How much did you spend money today for shopping?
Today not much, but yesterday I did really so much.
How much?
4,000?
4,000 lira. Oh my god. You know, a day I spend about only 300 or 400 lira for 3 meals and metro and snack.
Hmm. Oh, <laughs> why? Hmm. Hmm. Hmm.
Only like 300 or 400. But you spend <laughs> 4,000 lira for shopping.
Wow. I really can't stop. I love shopping so much.
Are you rich?
I'm not rich actually. I am student.
<laughs> You are a student. Where did you get the money from?
Father.
<laughs>
He gave me for school, but I always buy clothes.
Your father will be so angry or sad.
<laughs> Yeah, that's okay. I love shopping.
It's okay. <laughs> I think it's not okay.
I really love shopping. I can't stop.
<laughs> 집에 가자고 해서 가는 중인데 또 옷을 보자마자 눈이 돌아갔어요. 역시 어린 여대생은
What I say?
어쩔 수 없나 봐요. I said, you said, let's go back home, and suddenly you're shopping again.
Hmm. Hmm. Oh, I can't stop.
So I was saying like young student cannot stand with shopping.
Hmm. Hmm. Really, I can't.
<laughs>
I always want.
또 보고 있어요.
I can't find good clothes.
You cannot stand with cute clothes.
I couldn't find good clothes today actually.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까요? We can go back home today?
Yes, I hope.
You hope, but you're not sure. <laughs> I think I need to make your eyes close.
Hmm. I think so. But okay, let's go.
<laughs> You said, let's go. Now it's like 5 times already. 집에 가고 있는 거 맞겠죠? 이제는 확실하지가 않네요. I
Hmm.
feel like we came here for shopping, not to going back home.
Hmm. No, no, we are going now.
Are you sure? <laughs>
Yes. It's already finished.
Yeah, this is street we came before for shopping.
Mhm.
I think this way is not going to Marmaray.
No, really going.
Really? <laughs> You can just tell me honestly if you need more shopping.
Hmm? No, no, really, we are going leaving now.
Okay.
That's okay, bro.
이렇게 쇼핑에 시간을 많이 썼는데 내일 또 쇼핑 갈 거래요. So today you already went to Eminönü, 탁심 and 카디쿄이.
Yes,
3 places for shopping.
yes.
Wow. You will go tomorrow too.
Oh, I think I will go shopping mall. It's better.
Maybe more than 2 shopping malls?
No, no, just one.
<laughs> Are you sure?
I will try.
<laughs> With that father's money.
Yeah.
<laughs> When I become to father and if I have a daughter, I think I shouldn't give her a lot of money.
Mm-hmm. Mm-hmm. No, you must give.
If you do this, your daughter will be so happy.
Is it good way to be a good father?
Yes.
Oh my god. So, how was today, our meeting? Our first meeting?
I think it was good and fun and also cute because we went to cute restaurant, so it was cute.
Our first meeting was cute because of the cafe. 다행히 말마라이 지하철에 도착해서 집에 가긴 가네요, 오늘. 오늘 안에 못 갈 줄 알았어요.
It was funny.
한 끼만 먹어도 배부르다고 하는 채식주의자 터키 여대생 때문에 혼자 밤 10시에 지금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아, 나는 저녁도 제때 못 먹으면 이렇게 배고픈데 걔는 어떻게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살 수 있지? 아휴. 하루의 끝은 항상 계단 운동으로 1층부터 6층까지. 그럼 그렇지. 내가 무슨 여대생이냐. 짐꾼 취급 안 당하면 다행이지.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